질문. 야, 라이트쌤 풀던 거 중에 모르는 거 질문.
263번이요.
어?
263번이요.
너 목소리가 되게 좋다. 그리고 너도 알아?
네.
어, 그래? 어우, 씨. 약간 이런 걸 뭐라 그러지? <laughs> 잠깐만, 263번?
네, 그 다음에 268번은 안 외운 게 있는데요.
그래? 아, 이거! 이렇게 돼 있는 거야? <laughs> 이건 안 배웠으니까 하지 마세요, 그러면. <laughs> 아, 뭐, 왜 이렇게 뭐가 만사 귀찮냐, 그지, 얘들아? 어? 263번 보자. 너 누구 손톱 깎냐? 아니야? 아, 뭐 다 귀찮아, 그냥. 왜 이러지? 사춘기인가? 자, 잘 봐. 요거를 교과서적인 풀이법하고 아까 배웠던 로피탈 정리를 갖고 존나 빠르게 답만 구해볼게. 자, 우선 얘는 2를 집어넣으면 분모 몇이야? 아, 오늘 11시에 가자. 2 집어넣으면 몇이야? 0이지. 아, 선생님 빨리 보내줘야지. 오늘 짜파게티 먹방 있는데. <laughs> 야, 여기다 2 집어넣으면 얘는 4F2 되지?
네.
여기 2 집어넣으면 4F2네? 빼면 0이네? 아, 0분의 0꼴이니까 아까 배웠던 로피탈 정리를 써서 한번 답만 빨리 한번 구해볼게. <clears throat> 로피탈 정리는 똑같이 x는 2로 보내면 되고 분모랑 분자를 각각 미분해주면 돼. 자, 분모 미분하면 얼마야? x-2를 미분하라는 얘기야. 미분하면 얼마야? 1, 천재. 자, 분자를 미분을 할 건데 여기 잘 보세요. 얘를 미분할 때 어떻게 볼 거냐면 f2라는 거는 x가 안 들어간 식이야. 2를 넣고 계산한 함수값이니까 얘는 f2는 그냥 숫자야, 숫자. 됐지? 그럼 니네가 x제곱을 미분하면 어떻게 돼? 2x. 거기에 얘까지 곱해주면 돼. 우리가 미분법 중에 cfx를 미분하면 요 애를 미분하잖아? 그럼 니네가 x에 관한 식만 미분하고 상수항은 곱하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선생님은 2x, 얘를 x제곱을 미분하고 나서 f2를 곱해줄 거야. 됐지? 그러니까 2f2의 x가 되겠지? x제곱 미분한 게 2x라고. 거기에 f2를 곱한 거라고. 됐니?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미분할 거야. 4fx. fx를 미분하면 어떻게 써? f prime x로 적으면 되겠지. 그지? 이해돼요?
자, 여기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4, 4F2 마이너스 4F prime 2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답 내면 돼. 이해돼, 안 돼? 야, 예주 알겠어? 유빈이는? 지민이 알겠어? 야, 그럼 이렇게 하면 답이 금방 나오는데 이제 이걸 교과서적인 풀이로 한번 해볼게. 교과서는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자, 이렇게 있었어, 그지? 맞아요. 맞죠? 그러면 내가 얘가 F prime 얼마를 나타내는 극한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야 돼. 퍼즐 맞추기를 할 거야, 퍼즐 맞추기. X가 2로 갈 때, X가 2로 가니까 우리는 어떤 식이 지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야 되냐면, x-2분의 fx-f2가 나올 거라는 예상을 하고 문제를 풀어야 돼. 요게 f'2거든. 그럼 요 모양을 갖춰주기 위해서는, 잘 봐. 얘가 마이너스 4의 fx가 있지? 그지? 그러면 여기다가 선생님이 얘를 마이너스 4로 묶어줬을 때 마이너스 f2가 들어가야 나는 요 L을 f-2라고 요렇게 x-2까지 해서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지. 이해되니? 그럼 노란색을 마이너스 4를 분배해서 밖으로 꺼내면 4f2가 된 거지, 그지? 더하기 4f2를 해서 나는 강제로 이 모양을 만들어줬다고 보면 돼. 따라서 마이너스 4f2도 해야 식은 전체적으로 변함이 없겠지. 여기까지 이해되냐?
네.
지호 돼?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요 4, 마이너스 4f2는 요 앞으로 빼갖고 f2로 묶어줄 거야. 그러면 limit x가 2로 갈 때 분모는 x-2고 분자는 얘랑 얘랑 같이 f2로 묶게 되면 f2로 묶어서 괄호 안에 x제곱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걔를 또 인수분해를 하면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2가 될 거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 L을 그 뒤에다가 좀 적어줄게. 이렇게 마이너스 4에 fx 마이너스 f2. 그럼 여기에서 내가 요거를 요렇게 하트를 그려갖고 두 덩어리로 쪼갤 거야. 이렇게 두 덩어리로 쪼개게 되면 limit x가 2로 갈 때 요 앞에 있는 덩어리는 x-2가 약분이 되어서 Fx에 x 플러스 2가 될 것이고, 그지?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애는 그대로 써주면 마이너스 4에 x 마이너스 2분의 fx 마이너스 f2가 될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x가 2로 갈 때 얘는 얼마로 수렴해? 2를 집어넣어 준 걸로 수렴을 하겠지? 그래서 저기다 2를 집어넣으면 4f2로 수렴을 하겠지? 그 다음에 x가 2로 갈 때 요만큼은 얼마로 간다고 선생님? f'2로 간다고. 근데 그 앞에 마이너스 4가 곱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4에 f'2로 수렴을 하는 거야. 됐지? 이해되냐?
예.
아, 또 모르는 거.
272번이요.
272번 볼게요. 자, 얘는 어떻게 푸냐면 우선 기니기부터 볼 건데, 기역. 자, f'a가 f'b보다 크다라고 된 게 맞아, 틀려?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
몇 번이에요?
272번. 자, f'a라는 거는 x가 a일 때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한다고 그랬지? 그러면 x가 a인 부분, 여기에서 요 y는 fx라는 그래프 상에서 접선의 기울기니까 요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기울어진 정도. 저 애의 기울어진 정도, 기울기를 우리는 f'a라고 할 거야. 그럼 f'b는 fx 상에서 x가 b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야. 그럼 x가 b인 게 이쪽이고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이렇게 생긴 직선의 기울기를 의미를 하겠지. 그러면 기울어진 정도는 누가 더 크게 나오겠어? 왼쪽 거야, 오른쪽 거야? Y축에 가까울수록 기울기가 큰 거지?
네.
얘가 더 큰 거 맞지?
네.
이해되냐?
네.
자, 니은. 니은 말고 디귿을 먼저 볼게. 니은이 조금 어려운 거네.
자, b-a분의 fb-fa를 뭐래? 얘가 1보다 작냐? 이게 맞는 말이냐? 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여기에서 너네가 이 좌변에 있는 식을 뭐라고 할 수 있어야 되냐면 이 좌변에 있는 식은 너네가 좌표를 생각하게 되면 b, fb 그리고 a, fa. 선생님 좌표를 두 개를 써볼게. A, fa랑 b, fb 이 좌표 두 개를 갖고 뭘 구하게 되면 요 분수식이 나오지?
힘들면
기울기, 그지? 맞지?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우리는 이렇게 나타내는 거잖아, 그지? 아, 그럼 우리는 식만 보고 아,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한 거네? 라고 거꾸로 찾아야 돼. 식만 보고.
네.
그러면 a, fa랑 b, fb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요 노란색의 기울기가 되겠지? 노란 직선의 기울기는 y는 x가 기울기가 얼마야? 1이지, 1. 요게 기울기가 1인데 얘보다 어때? 기울어진 정도가 작지? 그래서 요게 1보다 작다가 맞는 말이야. 됐지? 자, 니은이 이제 어려운 거야. <clears throat> 자, 얘는 어떻게 따지냐면 얘는 살짝 어렵습니다. 아, 얘는 요렇게 해보자. 우리가 2분의 a 플러스 b라는 애는 a와 b의 가운데를 말하는 거겠지. 중점, 그지? 맞아, 아니야?
맞아요.
자, 이렇게 a와 b의 가운데 지점이 우리는 2분의 a 플러스 b라고 해줄 수 있을 거야. 여기가 2분의 a 플러스 b야. 그지? 맞죠?
네.
그러면 f의 2분의 a 플러스 2라는 데에서의 함수값은 무슨 말이냐면 요 애를 집어넣었을 때 요때 y좌표를 얘기하게 되겠지. 요 점에서, 그지? 이해돼요?
네.
자, 걔랑 2분의 fa 플러스 fb의 크기 관계를 비교를 하래. 이건 좀 어려우니까 좀 한번 잘 봐보셔야 될 텐데 얘는 어떻게 하냐면 쟤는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까먹었는데?
요렇게 봐야 되겠다. 자, 이렇게 보자. 여기에서 함수값 중에 중간인 부분을 선생님은 2분의 FA 플러스 FB라고 놓을 수 있어요. 그지? Y좌표의 중간인 지점. 그러면 얘를 선을 쭉 끌고 오면 이렇게 끌고 왔을 때 누가 먼저 만나? 요 곡선이 먼저 만나? 아니면 노란색 직선이 먼저 만나? 요 점선이 흰 색깔인 곡선하고 먼저 만나지. 맞아, 아니야? 그러면 잘 봐. 이거 좀 어려우니까 선생님이 요 지점을 C라고 놓을게. 그러면 C일 때의 함수값이 얘인 거야. C일 때의 함수값이. 이해되지? C를 집어넣었을 때 요 흰 색깔 그래프랑 만나는 Y좌표니까 요게 요 흰 색깔 그래프에서 요거 C일 때의 Y좌표가 되는 거야, 얘가.
네.
이해되지?
네.
자, 근데 지금 보면 C라는 애보다 <clears throat> 2분의 A 플러스 B는 더 크지?
네.
맞죠?
네.
그러면은 fx가 지금 증가하는 형태니까, 얘가 증가하는 형태니까 요거를 C보다 더 큰 2분의 A 플러스 B를 넣었을 때가 값이 더 크겠어. 요 자리가 F의 2분의 A 플러스 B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크기는 어때야 돼? 누가 더 큰 거야?
왼쪽.
왼쪽이 더 커야 되는 거지?
네.
<clears throat> 자, 또 질문. 자, 또 빨리 물어보세요. 야, 없으면 진도 나갈 거야. 베이직쌤 다 있지?
네.
야, 진도 나간다. 첫 번째. 베이직쌤 몇 쪽 갈 차례지?